사회적 약자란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누리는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피부색, 장애, 직업, 지위, 국적, 나이 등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회 구성원보다 열악한 상황에 처해 있거나 고통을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사회적 약자라고 합니다. 사회적 약자에는 경제적 활동이 어렵고 신체적 능력이 떨어진 노인이나 낯선 환경에서 어려움을 겪으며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 우리 사회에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북한 이탈 주민이나 아직 보호자의 돌봄이 필요한 아동, 결혼을 하면서 우리나라에 와서 정착하게 된 결혼 이주 여성, 신체적으로 불편한 장애인, 당장의 생계가 어려운 빈곤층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약자는 대부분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보통 사람들보다 힘겨운 삶을 살아갑니다. 기본적인 의식주조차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사회에 퍼져 있는 편견과 차별 또한 사회적 약자들에게 고통을 줍니다. 국적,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무시당하는 일은 꽤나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도덕적인 사람이란 사회적 약자를 돕는 사람, 돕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사회적 약자들이 기본적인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드는 데 동참을 한다거나 편견과 차별로 인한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나와 같은 평등한 하나의 인간으로 대우할 때 사회적 약자들은 그들이 받는 고통과 마음의 상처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 것입니다. 사회적 약자에게 갑질하는 모습, 혹시 여러분의 모습이 아닐까요?